네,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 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다양성 속의 통일성. 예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그들로 <clears throat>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한 그들을 보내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사 절 바른성경 버전입니다. 이 최초의 제자들에게 두드러지는 것은 다양성이다. 그들은 세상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 했는데 성격은 저마다 달랐다. 로마 권력의 하수인으로 일하다가 부름받은 세리 출신의 레위 마태, 제국의 권위에 강하게 세리 출신의 레위 마태, 제국의 권위에 강하게 반발한 열심당원 시몬, 충동적이고 자부심이 강하지만 마음이 따뜻한 베드로, 그의 형제 안드레, 교양과 재능은 있었지만 비열한 정신을 지닌 남방 유다 출신 유다, 신실하고 열성적이었으나 더디 믿은, 더디 믿은 빌립과 도마, 그다지 돋보이지 않지만 결점과 장점이 모두가 뚜렷하게 나-, 드러나는 야고보와 유다, 아이처럼 순수하게 믿는 나다나엘, 야망이 있지만 사랑의 마음씨를 지닌 세베대의 아들들이 있었다. 열두 제자 중 네 명은 각자의 뚜렷한 노선을 따라 주도적으로 활동했다. 여기에 대비해 그리스도께서는 앞을 내다보며 그들을 가르치셨다. 야고보는 머지않아 칼에 죽임을 당할 운명이었고, 요한은 제자들 중 가장 오랫동안 주님을 따르며 수고와 박해를 견뎌야 한다. 베드로는 시대의 장벽을 돌파하는 개척자로 이방인들을 가르칠 것이다. 그리고 유다는 제자들 사이에서 가장 뛰어나게 봉사할 수 있었지만 꿈에도 생각지 못한 결과로 이어질 뜻을 품고 있었다. 교육 팔십오 쪽 팔십육 쪽. 타고난 특성, 교육 수준, 생활 습관이 현저히 다른 이들이 각자 부름받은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려면 서로의 감정과 생각과 행동이 일치해야 했다. 이 연합을 이루는 것이 그리스도의 목표였다. 이것을 실현하고자 애쓰는 그분의 부담감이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에 표현되어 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교육, 어, 팔십육 쪽. 우리 주님의 사도들에게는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릴 만한 게 아무것도 없었다. 그들의 노력이 성공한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 때문이었다.
예, 때문임이 분명하다. 오로지 하나님 때문임이 분명하다. 이런 사람들의 삶, 그들이 기른 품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이루신 위대한 사업은 배우고 순종하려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 증거가 된다. 시대의 소망 이백오십 쪽입니다. 예, 참 우리 어, 지금 시대의 다양성에 또 이 나라 미국 또 한국도 이제 유럽 각 곳곳마다 다양, 다양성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어, 어, 다양성을 인정해 달라고 하는 그런, 네, 다름, 어, 다르다는 그것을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네, 국가 또 민족 나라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지금 때입니다. 당연, 다양성 속에 통일성이 있다는 것을, 어, 그래서 하나가 되기가 쉽지는 않지만 성격도 같은 민족이라도 성격이 달라서, 어, 같은 형제라도, 어, 엄마의 한 뱃속에서 태어난 형제들도 다 성격이 다양하죠. 그런데 이제 시, 심지어는 피부 색깔도 다르고 또 살았던 곳이나 민족이 또 다 다름으로, 어, 인한 그걸 하나가 되게 하는 그 연습이 바로, 어, 이 땅에 우리가, 어, 태어나고, 어, 예, 육십 평생, 팔십 평생, 백을, 백, 지금은 이제 백을 향해 가는 그런 속에서, 그리고 나, 나이도 다양하고, 예, 어, 이런 속에서도 통일을 하나를 이루는, 이루게 하시려고 그 사랑, 사랑 하나로 전부 통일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 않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 데리고 나오면서 그 시내산에서 율법을 또 주셔서 그 법에 맞도록 살도록 그렇게 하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것을 <coughs> 열두 제자의 그 가장 기본적인 <coughs> 인간의 성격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그 하나님께 예, 맡기면서 하는 것을 이 아침에 보여주십니다. <coughs> 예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그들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한 그들을 보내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지역마다 다 다르게, 예, 국내에서 그, <coughs> 그 지역에서 그리고 외국으로, 어, 보내는 <coughs> 그것이 다 성공한 그들의 노력이 성공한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 때문이 분명하다는 것을 이 아침에 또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coughs> 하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예, 예, 이 공간, 이제 공간과 시간을 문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이 <coughs> 저희들의 앞서 예, 인, 나가서 인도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또 지혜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coughs> 우리 나라의 지도자들 다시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 하루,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coughs> 안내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어, 일요일 날은 좀 쉬니까 어, 음, 아이들이 쉬겠지만 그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또 우리 어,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coughs> 잘 지켜주시고 학교의 선생님들에게도 다 한 가지로 어, 지혜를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어, 주님의 기도문으로, 주님께서 주신 기도문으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coughs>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지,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매운 냄새가 이렇게 계속 음, 힘들게 하네요. 예. 어제는 아, 밤부터 어, 소금을 그냥 한 꼬집 조금, 예, 달달한 맛이 나오는 그 정도의 그 저기에서 따뜻한 물로 자기 전에, 예, 삼십 분 전에 이렇게 마시 한 컵씩 마시고, 그동안 사실 여덟 시 어, 이후에는 물을 안 마셨습니다. 밤중에 일어나서 어, 저기 화장실 가기가 그래서. 그런데 여러 번 이렇게 살펴보니까 음, 저녁에 그 소금의 역할이 어, 이렇게 혀도 마르고 뭐 여러 가지 기, 기관들을 이렇게 기관들이 운동을 함으로 이렇게 열이 나니까 그 열을 식혀준다는 그 말에 일리가 있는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그 댓글을 보니까 이렇게 실천해보고 몇, 어, 몇 년씩 해보니까 좋더라 해서 좋은 소금만 하는데, 그냥 저희는 청정원 볶은 소금 있고 또 굵은 소금이 있는데, 어, 저, 어, 굵은 소금을 어, 이렇게 간수가 빠진 게 있어서 그냥 이렇게 넣어서 어젯밤에 마시고 잤더니 이, 이, 한번 일어나긴 했는데 예, 일어나서 물을 한 컵 마시니까 근데 혀, 혀가 마르는 게 조금 네, 덜한 게 느껴졌어요. 네, 그래서 한번 실천해 본 다음에 우리 아이들한테도 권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는 그렇게 생각날 때는 소금 한 줌, 아, 딱 한 꼬집 조금, 네, 넣어서 그 맛으로 볼 때는 그냥 음, 달달한 맛이 나오고 음, 약간 어, 찝찝한 그런 상태가 있지만 제가 혈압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예, 흉내를 내면서 이렇게 뭐 아침은 조금씩 마셔왔었어요. 근데 저녁에 잠자기 전에는 음, 생각을 못했다가 어젯밤부터 조금 하는데 혀가, 예, 덜 마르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함께 갑시다. 아멘, 아멘. <laughs>